안녕하세요, 김재윤입니다. 자, 제, 제 앞에 바로 아주 큰 상자가 있습니다. 제가 아주 멋진 걸 구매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한번 언박싱을 해볼 건데 이게 뭘까요? 정답은 댓글로 알려주시고, 자, 이제 칼로 이제 여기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아, 참고로 이거 또 사신 분들은 그, 그 보호자, 보호자가, 보호자랑 도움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. 아, 물론 저도 도움을 받아야겠. <laughs> 하지만 오랜만이에요.
음, 조심해.
요. 쓱싹, 쓱싹, 싹, 쓱싹. 다 됐나? 잠깐만요. 자, 자, 정답 공개하겠습니다. 정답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우와, 워리 로봇. 워리 로봇 장난감입니다. 일단 이렇게 봉지에 싸매 있는 걸 볼 수 있고요. 이 뽁뽁이. 야! 자, 이, 자, 그 다음에 이걸 또 잘라야 했는데 이것도 보호자 도움이에요.
음, 조심해.
아주 살살. 자, 갑니다. 라라라란. 우와, 이런 진짜 모습이 진짜 제 눈을 진짜 똑똑해 보는데 진짜 좋아. 저 이거 저 레고 퍼즐 다니거든요. 여기서 저 진짜 가지고 싶었던 거예요. 자, 또 해야 했는데 이것도 보호자예요. 보호자도 근데 대신 오늘 딱 한 번만이에요. 쓱. 오, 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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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 와, 와, 어? 이야, 이런 건 진짜 따로따로 놔야 해가지고, 음, 빰빰빰빰.
자, 이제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.
요.
조, 조립까지 다 할 거야?
응. 자,
나, 나눠서 하는 게 좋지 않을까? 너무 길어지는데?
자, 이, eve.
Wall-E. 자, 이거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어떤 거 몬트 할지. 자, 조금 어느 것을 고를까요? 알아맞혀보세요. 딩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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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라라리 디라라리라 이거요. 아니 근데 저 왜 머리만 나오지? 자, 일단 이게 이브인 것 같거든요. 아무튼 이거 일 번과 일 번을 뜯어보겠습니다. 자, 여기다가 다 모아놓고 우와! 여기다. 자, 한번 조립해보겠습니다. 이거. 근데 이거 진짜 디테일이 엄청 좋네요. 짱이에요, 이거. 이거 제가 추천하는 거예요. 알았죠? 아시겠죠? 이거 진짜 엄청 좋아하시고 이거 한 번씩 사면 그냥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. 아무튼 이거는 빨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소, 시간은 소중하니까. 지금 머리를 지금 다 만들었습니다. 귀엽죠? 목관절도 있고, 아 참고로 이렇게는 못해요. 이걸 이렇게 꼭. 아! 자, 이거, 이거 엄청 추천하는데, 근데 이브도 만들어야 했거든요. 근데 왜 이브가 이렇게 생겼을까? 아, 잘 만들었다는 거예요. 죄송합니다. 자, 아무튼 또 이거 만들어 가야 합니다. 일단 이거 쓰는 것 좀, 좀 뜯을게요. 오! 자, 여러분의 시간은 아주 소중하니까 또 넘어가겠습니다. 드디어 이브도 다 만들었습니다. 진짜 이거 만드는데 고생을 했는데, 잠깐, 근데 정말 이상한 게 있잖아요. 이거 그냥 뭐 어린이들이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이게 열 살 되면, 열 살 되면 하라는 거예요?
어떻게 열 살 되면 하라는 거예요? 왜 그런, 왜 그런지 한번 그, 이거 만든 분들은 한번 그 댓글로 적어주시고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건 진짜 핵, 핵 추천. 진짜 이거 핵 추천. 자, 자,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? 다음 언박싱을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. 바이바이.